안녕하십니까. 맨발걷기 효과 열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의 온도입니다. 차분한 날씨, 하지만 바람이 잠잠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으시면 얼마든지 맨발 걷기를 즐길 수 있는 날입니다. 첫 번째, 염증 완화가 됩니다. 어싱은 체내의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싱은 이게 핵심입니다. 염증을 완화시키고 항노화 작용, 몸이 산화되는 것을 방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면역 시스템 강화가 됩니다. 체내의 면역 시스템을 서서히 끌어올릴 수 있는 면역력 증강에 가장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 특히 겨울 일 년 내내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좀처럼 감기에 몸살에 걸리는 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에너지 향상이 됩니다. 체내의 에너지 흐름을 개선합니다. 자유전자의 이동을 어싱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가 또 땅에 있는 직이라고 하죠. 자유전자와 결합을 해서 또 중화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몸이 좋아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네 번째로 스트레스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특별히 신경 및 호르몬 시스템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숙면을, 꿀잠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맨 땅에 접촉하는 동안에 몸의 리듬이 개선이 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정서가 안정이 됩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이 돼 있죠. 마음과 정신의 안정감을 선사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시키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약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이 스트레스 완화 효과를 맨 땅을 밟으면서 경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어싱은 발바닥의 혈액순환을 아주 촉진시킵니다. 혈액의 산소와 영양소가 더 효율적으로 운반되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발바닥의 아치 효과이기도 합니다. 펌핑 효과라고 하죠. 이 발바닥의 아치는 몸의 균형을 잡고, 몸의 균형을 잡고 또 착지하거나 턴하거나 점핑하거나 또 위급할 때 순간적으로 스프링처럼 튀어나가는 그런 다양한 반응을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특히 스프링처럼 이렇게 또 펌프처럼 혈액을 운반하는, 펌핑하는 역할을 합니다. 노화되면 혈관도 탄력을 잃고 혈액도 끈적끈적해지는데, 또 어싱 효과로 혈액이 묽어지고 그 묽어진 혈액을 힘있게 다시 중력을 거슬려서 심장으로 되돌려서 심장의 부담을 많이 줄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재생과 회복을 촉진시킵니다. 자유전자인 음전하와의 접촉을 통해 신체의 자유, 자연치유 능력을 활성화시키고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염증이 완화되거든요. 염증이 개선되는 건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부종이 개선되는 것, 특히 다리가 뻣뻣해지거나 쥐가 나거나 다리가 자주 붓는, 또 말단에 자주 붓기가 있는 분들은 확실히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지구력이 향상됩니다. 발바닥에도 코어 근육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도 씨티 촬영을 해보면 발바닥에 굉장히 두꺼운 근육이 발달되어 있는 것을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발바닥 근육을 강화하게 되면 발바닥 이 몸 전체와 연결되어 있잖아요. 마디와 관절을 통해서 신경과 근육과 인대와 여러 가지 것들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발바닥 근육이 강화가 되면 몸 전체가 균형이 잡히고, 또 발바닥이 근육이 혈액을 펌핑하거든요. 혈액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혈관을 힘있게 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발바닥이 너무 얇거나 약하거나 너무 이렇게 힘이 없거나 발 근육이 약한 분들은 이제 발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맨발걷기, 얼싱이 굉장히 효과가 좋다는 것 참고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열 번째는 정전기가 중화가 됩니다. 그래서 얼싱은 전도성이 있는 금속을 땅을 만지거나, 얼싱은 손에 전도성이 잘 되는 금속을 만지거나 땅 위를 맨발로 디딜 때, 이런 일련의 활동을 통해서 우리 몸에는 끊임없이 정전기가 발생합니다. 마치 벼락이 치듯이. 또 혈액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 몸의 구석구석을 돌 때 그 마찰로 인한 정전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정전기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전기에 의한 또 불편한 증상 감소가 되고 전자기파의 영향을 줄이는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졌습니다. 지금은 특히 무선 주파수가 많잖아요. 와이파이. 그리고 모든 전자기기가 무선으로 작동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전파가 꽉 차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느낄 수 없을 뿐이죠. 이미지가 날아가고 소리가 날아가고 또 색상이 날아가고 전부 이제, 이제 영상으로 또 음파로 이렇게 주파수로 대역에 맞춰서 전파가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에도 정전기가 이렇게 발생하는데 그 정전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정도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맨발걷기 중에서 어싱의 효과는 염증 완화됩니다. 체내 염증을 어싱 효과로 인해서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면역 시스템 강화가 됩니다. 세 번째로 에너지가 향상이 됩니다. 체내 에너지 흐름을 개선합니다. 활력과 기운을 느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트레스 감소, 신경 호르몬 시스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코리스토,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죠. 그리고 숙면을 취합니다. 그 자연에 가까이 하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안정화된다고 하죠. 자율신경계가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녹색과 푸른색, 그리고 자연의 색과 소리, 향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발의 발바닥의 촉감, 오감이 활발하게 작동을 하면서 정말 안정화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도 촉진이 됩니다. 발바닥은 정말 혈액이 심장에서 내려온 최말단부잖아요. 여기서 혈액이 한번 내려왔다가 중력을 거슬려 다시 심장으로 힘있게 올라갈 수 있도록 펌핑 역할을 이 발바닥이 합니다. 그리고 재생과 회복을 촉진합니다. 또 자유전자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자연치유 능력을 활성화시키고 염증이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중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지구력이 향상됩니다. 이런 왜냐하면 근육이 계속해서 경직된 근육들이 밟으면서 근골격계가 부드러워지고 튼튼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전기가 제거됩니다. 우리 몸에 정전기가 계속해서 발생이 되는데 이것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맨발걷기 열 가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날씨가 춥지만 또 그다지 낮에는 춥다고 느낄 수 없을 만큼 포근한 햇살이 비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습관티비와 함께 올 겨울 잠깐씩이라도 이 맨발 걷기를 하려는 마음을 가지시면 참 좋겠습니다. 하고자 하는 자는 방법이 보이고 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변명이 보인다는 것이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